영산대 평생교육대학교 부동산학과를 지금 탐방하러 왔는데, 이야, 일단 경치 자체가 다르지 않습니까? 아이고, 다들 이렇게 모여 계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교, 아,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아, 처음 뵙겠습니다. 아, 학과장. 처음 뵙겠습니다. 아, 교수, 다들 모여 계신데, 네.
네. 우리가 뭐 교실에서 강의실에서 하는 수업도 있지만 이제 그 수업만 해가지고는 실제 밖에 나가가지고 부동산을 보는 눈이 안 생깁니다.
네. 네.
그래서 직접 우리 이런 강의실에서 배운 이론이 밖에서 현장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적용되는지 이런 걸 한번 접목시켜 드리기 위해서 여기 와서 현장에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는 거죠.
아. 아, 지금 뭐 이미 다 설명을 해주시긴 했는데, 부동산학과에 들어오면 그런 모든 부동산 전반에 대한 걸 배우는 겁니까?
아, 아무 부동산학과나 들어간다고 되는 게 아니고 영산대 부동산학과를 들어오게 되면 가능한.
아. 영산대 평생교육대학교 부동산학과를 들어오시게 되면 교수님이지 그런 전반적으로 모든 걸 다 가르쳐 주시는 거군요.
그렇죠. 이제 우리 학교는 실무하고 이런 현장 학습을 갖다가 굉장히 강화해서 진행합니다. 근데 이런 학교는 전국을 통틀어서 손가락에 꼽기도 힘들 정도로 잘 없습니다.
백 세 시대 현명하게 살고 싶으면 일단 입학하시라.
그렇죠. 예. 그렇죠.
그죠?
나머지는 저를 비롯한 교수진과 그리고 검증된, 이미 검증된, 그죠?
네. 아. 네. 아하.
등록금도 엄청나게 혜택을 많이 받았지만 그나마 적게 내는 등록금조차도 나중에 졸업할 때는 훨씬 더 투자 수익으로 환수해서 들고 간다는 전설적인 대학이 바로 이 와이교육 평생교육대학 부동산학과입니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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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제가 말씀 좀 나눠도 되겠습니까?
예, 예.
아유, 제가 좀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요 부동산 학과에 뭐 입학하시게 된 계기가 있어요? 동기가 있나요?
아, 예. 저는 이 땅 개발 쪽, 임야 이런 쪽에 에, 해오면서 마케팅 쪽에 조금 미약한 점이 있었다 이런 생각을 하고, 그 부분도 어, 예, 부동산 학과니까 종합적으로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해서 잘 살펴보고 어, 조금 늦은 감이 있으면서도 어, 들어와서 지금 이 학년에 에, 재학 중입니다.
네. 음. 아, 지금 이 년 동안 지금 수학하고 계신 거네요, 그죠?
예, 예.